어? 크리만. 너 좋다. 가보자. 스파보르. 스파스파. What? 하이파보르. 헤이 헤이. 그래 그래. 고생했다. 조로아크 GG. Farewell 조로아크. 어? 보이다. 어허. 사파리 하고 가는구나. 루시엔? 자, 네오웬 CEO인 루시엔이라고 합니다. 괜찮다면 이 제품을 써보시겠어요? 박스. 좋네요. 또 얘기 나누죠. 즐겨볼까요? 체육관에 트레이너들이 몰려오고 있어요. 저는 비워두기 힘들 것 같아요. 뭐야, <laughs> 이러고 가? 오면 받아줄게요. 아, 즐기고 오든 바로 오든 상관없어. 뭐 온 김에 해볼까, 이왕? 어? 아, 테마가 다르구나. 눈도 있고 사막, 톱치. 어, 사막이면 깜눈크? 오, 깜눈크! 맞다. 그래, 나올 것 같았어. 전석한데? 아! 그렇지, 그렇지. 사파리 보르. 가차. 근데 뭘 밀지? 프로토가 밀자. 이제 랑클루스 찍고 도희 잡읍시다. 슛. 삥. 도희로나. 너냐? 어? 바로 찾아버렸지? 어, hi. 깜찍이. 뭐야? 도도가스. 오, 가라르네? 아프지? 못 버틴다니까. 이러면 연막으로 잡자. 걸리고 앉았다 미치겠다 그냥. 휴, 살았죠? 오프니크 테너로 내서 회복 한번 하자. 분해 밀기. 아, 줄 건 주자.
다음 누구냐? 질뻑이. 보다 느리겠지? 한 대 버티겠지 그래도? 악타입 있구나. 아, 큰일 났는데? 연무왕 풀컷 만들고 차지로 가. 차지 한 대 맞고 죽은 다음에 캐노로 마무리해. 와, 완패입니다. 어우, 너 잘한다. 너 잘해. 쉽지 않았어. 와, 땀에. 오케이, 악비르. 대단해요. 굉장한 트레이너네요. 핑크 배지를 받아주세요. 오, 진땀 뺐네. 잠깐만요. 뭔데? 유명해지. <laughs> 아하, 이 깜찍한 녀석. 그래, 해주마. 저희 친구라서 번호 교환한 거예요. 귀엽긴. 이걸 주마. 아, 파도타기. 오케이. 파도타기가 생겼어요. 오케이. 딴 데 갈 수 있겠네요. 내려가는 것 같은데, 일로? 어이? 오랜만이네요. 쌍둥이 섬에 사는 프리저를 노리는 자들이 있더군요. 도와주시겠어요? 네. 고마워요. 그럼 쌍둥이 섬에서 만나도록 해요. 쌍둥이 섬. 전설에 따르면 프리저는 쌍둥이 섬 가장 깊은 곳에서 목격되었다고 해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같이 다니도록 하죠. 동행. 길이 두 갈래 길로 나뉘어졌군요. 배틀을 잘하는 것 같진 않으니 흩어져서 저들을 처리해도 될 것 같아요. 오른쪽, 왼쪽. 어? 또 있네? 아일라. 침입자가 있다는 보고가 있고 나서 너일 거라고 생각은 했어. 왜 자꾸 나타나는 거야? 이건 모두 나 때문에 생긴 일일지도 몰라. 괜히 약한 마음에 너를 죽이지 못하고 살려둔 것. 그게 이렇게 돌아온 걸지도 모르겠어. 이번엔 최선을 다해서 너 막을 거야. 해봐라, 일라야. 얍! 오케이. 오, 잠자기. 평생 재워주마. 헤헤. 잠자기로 잠자기를. 점점점. 난 너에게 졌지만 우리는 지지 않았어. 지나가도 좋아. 가지 말라 해도 갈 거야.
당신이 여기 있다는 건 알라는 또 실패했다는 거겠죠. 상관없습니다. 이번엔 목적을 달성했으니. 프리저는 이미 포획했습니다. 아하. 당신은 저희의 차원 실험 중 다른 차원에서 넘어온 피해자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군요. 여태까지 처음 본 세상에서 살아남은 건 대단하지만 저희의 앞에 알짱거리는 게 마음에 들진 않는군요. 이번에야말로 당신을 처리하고 가겠습니다. 회복 안 했는데? 아, 고봉밥인데? 꽉 찼는데? 고비 가득가득한데? 잠깐만. 이거는 명상이다. 육명상 출발! 됐어. 안 아파. 프리저 버텨봐. 버텨봐. 버틸 수 있겠니? 가라. 이게 명상이야. 대상혁. 프리저의 힘을 썼는데도 내가 질 수 있다고? 아직 뭔가가 부족한 거야. 연구가 필요하겠어. 갔다. 늦어서 미안해요. 프리저는 어떻게 됐죠? 뺏겼어요. 그렇군요. 제가 알면서도 이걸 놓쳐버리다니. 체육관 관장임에도 이거밖에 못하다니. 아직 많이 약한 사람인가 봐요. 알아는 게 있으면 정보를 공유해드릴게요. 초란 번호까지 다음에 보도록 하죠. 나도 데려가! 이럴 때를 대비해서 탈출 로프가 있죠. 언제 가냐? 아! 이걸 걸려? 아, 돈 아까운데. 쓸데없이 고상 빨려. 아, 안 죽었어, 이 미친. 하하, 이거 참. 짝팔이 일로와. 에? What a damage! Holy. 일단 속이기. 치고 드폰! 휴! 잡았다. 휴. 영덕이 미친 새끼 그냥. 아, 짱! 두 마리? 할만해. 후. Get out! 오케이. 아우.
절대 눈을 마주치지 마. 여기 깼잖아. 와, 여기가 더 무서웠어. 씨. 아. 전기 타입 수혈이 급한데? 필요한데 이거? 어둠의 돌이다. 돌 파는구나. 이러면 다시 샹델라로 갈까? 부르면 응답하라. 불켜미. 일단 불켜미 키워. 키우고 어둠의 돌을 샹델라 만들어. 어, 뭐야? 터검니 왔다빠? 바로 잡아야지. 검니가 나오네. 검니 보고 싶었구만요. 이러면 고생했다. Farewell 그리만. 검니는 인정이지. 락비아르 되나요? 오케이, 락비아르 하고 그리고 땡. 레벨업 마구마구.